네, 지금은 이제 웨스트힐스 private pool villa로 왔습니다. 지금 저기 보이는 약간 수영장 같이 보이는 것은 저희 쪽은 아니고요. 이쪽입니다. 예. 지금 그 벽 쪽으로 보이는 거, 예, 바다 view 보이고요. 여기가 이제 사이드 그 ocean view예요. 근데 너무 좋은데요. Side ocean view인데 그냥 view보다 더 좋습니다. 네, 충분해요. 너무 좋아요. 오히려 사이드다 보니까 이쪽에서 바다 보이고 이쪽에서 바다가 보이니까 너무 좋아요. 방 배정 운까지 따라주는 여행인 것 같아요. 너무 좋고요. 오늘도 날씨는 너무 좋습니다. 그 지금 경기도 서울 수도권 쪽은 날씨가 어떤지 모르겠는데 좀 쌀쌀한 걸로 알고 있는데 여긴 더워요, 더워. 덥고 너무 좋은데요. 여기 웨스트힐스 private pool villa는